벌써
뭐야, 차 저거 시체 굴러
이백이십 도 차 우아즈 있는 쪽에 그거 기절시킨 듯? 아니, 저 쏴. 창수 왜 안 쏴?
어디 있는 거야?
아까 니 봤잖아, 방금. 사람 본 거 아니야?
아까 그 새끼야? 어, 근데 굴러댕기고 있었어.
사람 본 거 아니야? 가드레일 쪽에.
그런가? 챈데? 아니나?
그 왼쪽에, 그 왼쪽에도 누, 사람 누워있는 거 본 거 아니야?
챈가?
더 왼쪽, 더 왼쪽.
이거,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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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, 아이.
이 새끼.
사람, 사람 아니야? 조금 올려서 쏴. 짱수? 가드레일 쪽에도 있었는데.
아니, 사람 맞아?
모르겠어. 쏴, 아, 뒤졌네. 그, 뒤진 애네.
이거 아니야. 새야. 어, 새라니까.
그 왼쪽에도 있다니까? 그래서 가드레일 쪽 봐봐, 가드레일.
왼쪽에도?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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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오른쪽, 오른쪽.
아들이.
다시, 다시. 저거 오토바이야, 뭐야, 저거? 아, 아니, 아니, 왼쪽. 아니, 아니! 어, 그거, 사람, 그거.
아, 아이고, 뭐, 그렇네.
그거보다 더 왼쪽 봐봐.
어,
더 왼쪽. 더, 더, 더. 아니, 왼쪽, 왼쪽.
나도 카구팔 쏘고 싶다.
그 가드레일 쪽에도, 어, 그거, 그거, 그거 말한 거야.
무게 말고 빵정하는 거 아니야? 아, 뭐. 오, 잘 쏴.
아, 짱수 말고, 내가, 아, 두 명 찾아줬어, 짱수. 지가 찾아놓고 못 봐, 지가.
감사, 감사. 원 좋다.
이거 하나 내려온다. 보고 있냐,
한 명 뛰고
짱수,
우경아?
있거든?
짱수 방금 뭔데 다시 봐봐.
어. 보급 쪽, 보급 쪽 한 명, 보급 쪽 한 명.
오른쪽 두 명. 아, 뭐야.
거기 사람, 어, 그거.
왼쪽, 왼쪽. 아, 왼쪽 아니야? 보자.